자, 다음 소식 알아볼까요?
네, 최근 한 대학교에서 선출된 이사장을 두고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부정입학, 교비횡령 등으로 해임된 김문기 전 상지학원 사장이 이십여 년이 지-, 지난 지금 아들을 앞세워서 상지학원 재단을 다시 장악했다는 소식입니다.
네, 상지학원은 김문기 씨가 그 유신 정권 때 소유를 하게 된 이른바 유신의 선물이다, 이런 얘기까지 나오던데요.
네, 김문기 씨는 유신 정권뿐 아니라 오육공 군사정권에서도 정치 권력을 쥐고 있었고 또 김영삼 정부 때 개인 비리가 불거져서 재단에서 퇴출됐지만 이후 김황식 전, 김황식 전 총리가 대법관 주심으로 관여한 판결을 통해서 재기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. 강신혜 피디가 설명해드립니다.
천구백칠십이 년 유신 정권은 재정난을 겪던 원주대에 임시이사를 파견합니다. 임시이사는 대통령 선출 거수기로 불리던 통일주체 국민회의의 대의원 김문기 씨였습니다. 김 씨는 이 년 뒤인 천구백칠십사 년 아예 원주대를 인수해 대학과 재단 이름을 상지대와 상지학원으로 변경하고 이사장에 취임합니다. 이후 김 씨는 천구백팔십 년 민정당 창당 발기인으로 참여하면서 신군부와도 손을 잡았습니다. 십이 대 십삼 대 민정당 의원, 십사 대 민자당 의원까지 독재 정권에서 여당 국회의원을 지낸 김 씨는 정계 영향력을 바탕으로 재단 내 절대 권력으로 군림했지만 김영삼 정부 때 큰 시련에 직면합니다. 그는 천구백구십삼 년 부정입학과 교비 횡령 문제가 불거져 구속됐고 이사회와 재단 요직을 독차지하고 있던 김 씨의 친인척들까지 모두 퇴출당했습니다. 이후 김성훈, 박원순, 최장집 등 시민사회와 학계의 명망가들이 총장과 이사를 역임하며 상지학원에는 봄이 찾아오는 듯 했습니다. 그러나 이천사 년 김 씨는 재단을 되찾겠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그가 소송을 제기한 지 삼 년, 이천칠 년 오월 대법원이 김 씨의 손을 들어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. 이때 주심 대법관이 현재 새누리당 서울시장 예비후보인 김황식 전 총리였습니다. 이 판결로 상지학원의 이른바 민주이사회는 해체되고 사학분쟁조정위원회가 개입하게 됩니다. 사분위는 분쟁에 휘말린 사학의 이사를 파견하고 분쟁을 조정하는 역할을 하는 곳으로 참여정부 말기에 만들어졌습니다. 결국 이명박 정부 때 구성된 이 기 사분위가 상지학원 문제를 원점으로 되돌려놨습니다. 이천십 년 팔월 사분위는 김 씨의 측근 네 명을 이사로 선임했습니다. 이사회 총원이 아홉 명이지만 김문기 일가는 기존 이사 중 일부를 우호 세력으로 규합해 사실상 이때부터 이사회를 장악했습니다.
이번에 이사장으로 선출된 둘째 아들 김길남 씨도 이때 이사회에 포진합니다. 따라서 올해 김길남 씨가 이사장으로 선임된 것은 김문기 일가가 천구백구십삼 년 이후 이십여 만에 재단을 완전히 장악했음을 알리는 선포식이었던 셈입니다. 국민티비 뉴스 강신혜입니다.